각오해라!
이제 끝이다.
나한테 맡겨.
알았어. 멍청하군.
두두팝토이!
어? 우와, 신기하다. 한번 해볼까? 이게 뭐지?
안녕.
반가워.
나도 해보고 싶어.
안녕.
기분 좋아.
내 차례군.
반가워.
나도 반가워.
좋은 생각이 났어.
어?
나도 해보고 싶어.
그래, 너도 해봐.
어, 예!
저게 뭐지? 어떻게 된 거지?
멍청하군.
속았군.
이제 시작이다. 한 번 더.
어림없다. 공격!
알았어.
받아라! 소용없다. 어디 갔지?
멍청하군.
뭔가 이상한데?
좋았어.
이런 방심했군. 지금이 기회다. 이야! 이제 끝이다. 가만두지 않겠어.
이야! 내 차례군.
움직일 수가 없어.
각오해라!
말도 안 돼.
이젠 내 차례다.
소용없다. 봐주지 않겠어.
받아라! 혼내주마.
싱겁군. 누구냐?
아직 끝나지 않았다.
감히. 어?
간지럽군. 받아라! 망가뜨려 주겠어. 덤벼라. 가소롭군. 이런...
지금이 기회다. 얍!
용서하지 않겠다.
이 정도쯤이야. 이제 끝이다. 좋았어.
훌륭해.
기분 좋아. 멍청하군. 이럴 수가. 속았구나. 어? 이겼다.
잘했어. 어? 감히.
운이 좋군.
소용없다.
말도 안 돼!
싱겁군.